안녕하세요. 작두만신 윤이화입니다.
네, 선생님. 요즘 무당들도 많이 생기고 무당집도 많이 가요. 사실 무당들을 찾아가서 걸러들어야 할 말 베스트 쓰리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제일 첫째, 저희 할머니가 늘 하는 말, 자식 팔지 말아라. 네가 신 안 받으면 자식이 받는다. 네가 지금 이 굿을 안 하면, 이 초를 안 끼면 네 자식이 안 좋다. 그냥 딱 사주를 넣었을 때 어, 이 아이가 안 좋네? 이렇게 나오는 거 말고 네가 이걸 안 해서 네 자식이 안 좋다. 이거는 걸러들어야 되고요. 둘째, 삼 년 미만의 아, 애동들. 너무 애동인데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. 양심적으로 점만 봐주고 저는 아직 공부 중이에요 하는 애동들은 정말 양심적인 거예요. 근데 신 받은 지 분명히 얼마 안 됐다고 하고 듣고 갔는데 막 말이 유창해, 장황해. 솔직히 만신 선생님들 중에서도 문제 있는 선생님들도 있겠지만 특히나 애동들이 더 문제라고 봐요, 저는. 그래서 이 애동들 중에 말이 유창하고 무속 용어를 너무 잘 쓰는 애동들. 애동 때에는 솔직한 말로 무속 용어 잘 몰라요. 그리고 저 또한 애동 때가 있었지만 그냥 나오는 대로 말해요. 이제 삼 년 미만의 애동들이 삼십 년차 만신들이 쓸 수 있는 용어를 써요. 유튜브를 많이 봤다거나 귀동냥을 많이 했다거나. 그럼 많이 아는 거 아니에요? 아니요. 용어만 알 뿐이지 그 속의 내면을 몰라요. 일반인 분들은 잘 모르다 보니까 많이 아는 줄 알고 그 선생님 맹신하게 된단 말이에요. 이제 애동이고 깨끗할 줄 알아서 막상 굿을 해놓고 뒤집혀서 선생님 미안해요. 나 이렇게 갔다가 잘못돼서 왔어요. 그런 케이스들 정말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셋째는 이 만신들 중에서 제발 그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. 칠십칠만 칠천 원, 삼십삼만 삼천 원, 삼백삼십삼만 원, 그리고 뭐 칠성 받는다 해서 금 받고, 금을 받을 수도 있어. 근데 그 금의 출처가 어디로 가냐 이 말이야. 이 만신 선생님들 보면 정말 진짜 사주 써가지고 우리 선생님들 보면은 그걸 정말 차고 다니면서 그걸로 빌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금 바로 올리라 그래. 아니면 금값이 지금 시세에 얼마니까 그 시세 값만 보내라 이런 분들이 있어요. 그 금바를 법당에 올리는 것까진 좋아. 그래서 그 사람을 빌어주면 되잖아. 그러고 그 손님 가고 나서 며칠 있으면 갑자기 여기에 금 목걸이가 걸려. <laughs> 그거 녹여서 이제 목걸이 하는 거야. 목걸이 막 세네 가지씩 걸치고 일하면서 공수해 너 금바 뭐 해가지고 갖고 와 하는 사람들. 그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